안녕하세요, 리온입니다. 오늘은 밤이가 좋아하는 막대류 장난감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저기 지금 밤이가 냄새를 맡고 있는 것들은 좋아하는 막대류 장난감들을 다 모아놔서 지금 보고 있는 건데요. 하나하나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요거는 제가 며칠 전에 구매한 힐링 뭐더라? 어디서 주문한 건데 이 버들잎 같은 이 깃털 모양? 이런 모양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요런 류가 있으면 무조건 일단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방울도 끝에 달려있어서 요런 거 흔들어주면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비슷한 거! 이것도 제가 어디서 샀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쿠팡에서 샀어요. 쿠팡에서 샀고 이것도 끝에 좀 더 긴 꼬리 털 이런 게 달려있고 여기도 방울이 있습니다. 밤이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거 밤이 정말 최애거든요. 이게 펫모닝에서 판매하는 거였고 저는 삐에로 쇼핑에서 샀어요. 이 강아지 풀 장난감? 요건데 요거 진짜 좋아요. 바로 저기 지금 이거 들자마자 헉! 달려오는 거! 달려왔어. <laughs> 이 장난감만 흔들면 얘가 진짜 정말 좋아하는 거라서 이 무적입니다, 아주. 그리고 요거는 제가 궁팡이랑 그런 데 가서 샀던 건데 이 유기묘 카페가 있거든요. 거기서 판매를 하는 거였어요. 정확한 거는 제가 지금 자막에 넣어드릴게요. 요게 원래 진짜 길었거든요. 그래서 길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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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야 되는 건데 지금 다 잘려가지고 되게 짧아졌어요. 근데 이게 소리가 되게 바스락거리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굉장히 반짝반짝거려서 밤이가 진짜 좋아하는 장난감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최근에 구매한 건데요. 이것도 좀 길쭉한 이런 꼬리 같은 게 있고 방울이 달려있습니다. 비슷한 종류들이죠? 어쨌든 이런 종류들에는 정말 환장을 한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아마 이것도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지인분한테 선물로 받은 건데 이거를 풀면 띠용! 굉장히 깁니다. 굉장히 길어서 그냥 침대에서 왔다 갔다 해줄 때 진짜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탄성이 있기 때문에 진짜 벌레처럼 움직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무슨 좀 유명한 장난감의 저렴이 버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끝에 이게 달려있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따로 밤이가 좋아할 만해서 장난감을 샀는데 안 좋아해서 여기에 그냥 쥐를 끝에 하나 달아줬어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왔다 갔다 엄청 세차게 흔들 때 밤이가 진짜 좋아해서 요것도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열심히 흔들어주다 보니까 막대가 부러졌는데 요걸 일단 테이프로 감아서 사용하고 있고 며칠 전에 다이소를 다시 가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진짜 가성비템이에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낚싯대여가지고 3단으로 봉이 이렇게 길게 늘어지거든요. 그리고 끝에 금붕어가 이렇게 달려있고요. 요거는 좋은 점이 뭐냐면 여기 끝에 다른 미끼라고 해야 되나? 요거를 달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이거 진짜 다이소에서 보시면은 꼭 구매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 소개를 끝냈는데 밤이가 어떤 장난감에 어떻게 반응을 보이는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밤이야, 뭐가 제일 좋아? 밤이? 밤이?